안녕하세요. 대학교수의 돈 버는 취미. 오늘은 Vlog 5번째입니다. 제가 홀수는 조금 저에 다른 좀 다른 취미를 설명드리려고 그러고, 되게 짝수는 커피 관련된 거에 너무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커피에 진짜 가능한 여러 가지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5번째이기 때문에 제가 가장 사랑하고 제일 좋아하는 테너 한 분의 음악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분은 정호윤 선생님이십니다. 저랑은 굉장히 친하고 또 제가 일부러 덴마크까지 그 함부르크 독일에서부터 운전해가지고 올라가가지고 그분의 공연을 보았습니다. 항상 들을 때마다 정말 사랑스럽고, 제가 파바로티 이후에 가장 사랑하는 테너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바로 얼마 전에 또 영국 데뷔 Covent Garden Royal Opera에서 정말 대단한 성공을 거두시고 또 돌아오셨죠. 오늘은 특별히 그분이 저희 사랑하는 교회 남대문 장로교회에서 헌금송을 드리신 거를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오늘 5번째 브이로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에는 세 가지의 인종이 산다고 합니다. 하나는 남자고, 하나는 여자고, 다른 하나가 테너랍니다. 왜냐하면 테너가 된다고 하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. 사람이 낼 수 없는 음역을 정말 강하고 자기 힘을 모든 걸 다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span, life span이 이렇게 길질 못해요. 그 유명한 사람들이 다 이제 나이가 들기 전에 다 목소리가 나빠져서 힘들어하고 있죠. 우리나라 최고의 테너 정호윤 선생님을 제가 감히 파바로티에도 비교를 하며 카루소에 비교를 합니다. 카루소는 너무 오래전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monophonic, 정말 옛날 그 모노 시대의 그 음악만 들을 수 있어서 감히 비교하기가 되게 어렵지만 우리 파바로티는 바로 얼마 전까지 살아계셨고, 제가 그분의 마지막 오페라 아이다를 제가 뉴욕 에버리 피셔 홀 옆에 있는 그 메트로폴리탄 오페라, 그 링컨 센터의 세 개의 음악당이 있죠. 에버리 피셔 홀, 그 다음에 아메리칸 발레 시어터, 가운데 있는 메트로폴리탄 오페라에서 2002년인가 1년인가 제가 그분의 마지막 아이다 공연을 봤습니다. 우연찮게 뉴욕을 방문했을 때 그거를 봤는데 거의 못 움직일 정도로 힘든 상황에서도 목소리는 대단하죠.
그래서 그분의 그 음악을 마지막으로 듣고 그 이후에는 그분이 그 이후에 오페라에는 서지 못했습니다. 대단하죠. 일부러 한 2년 전에는 이태리에 있는 그의 고향인 모데나, 이태리 중간에 있죠. 모데나에 가서 그 사람의 그 일생에 있었던 집도 가보고 그 모든 여러 가지 거를 다 봤습니다. 당연히 모데나 그러면은 페라리로 유명하죠. 제가 나중에 페라리를 소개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페라리의 본 고향이기도 하고 그 엔조 페라리의 정말 그 처음부터 끝까지의 그 차에 대한 사랑이 다 묻어나고 있는 도시가 모데나입니다. 그 모데나에서 페라리 museum도 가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과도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. 한번 기회가 되면 그걸 따로 또 편집해가지고 Vlog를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은 파바로티하고 감히 견주고 싶은 우리나라 최고의 테너 정호윤 선생님. 지금은 뭐 너무 세계적으로 유명해서 저희가 접하기가 되게 쉽지 않지만 시간이 되면 될 때마다 오셔서 저희 교회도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시고 그렇습니다. 우리 이규도 교수님, 저희 작은 어머니의 사랑하는 제자기도 하고 그분의 이 연주 때문에, 이 연주, 오늘 보실 연주 때문에 우리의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한동일 교수님께서 지나가다가 우연찮게 우리 남대문 교회에 들리셔서 이 음악을 듣고 당연히 예전 그 친구인 이규도 교수님도 만나고 다시 한국에서 활동을 시작하신 또 이 예화도 제가 따로 또 전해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그 정호윤 선생님, 집사님이 비엔나에 있으면서 한국에 오셔서 저희 교회에서 헌금송을 드린 주기도문, 말로테가 작곡한 주의 기도, The Lord's Prayer를 감상하시겠습니다. 보통 우리가 알지만 이 연주는 D flat major, 그러니까 플랫이 5개 있는 그 레 플랫 돼 있는 게 이제 원음으로 돼 있는 걸로 전부 연주가 됩니다. 근데 이분은 그날 또 한 음을 높이셔서 E flat major, 플랫 3개 붙은 걸로 부르셨죠. 왜냐하면 좀 강렬하게 또 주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그 high가 B flat, C의 플랫 된 곳까지 정말 올라가는 대단한 그 음역을 보여주시면서 아침 예배를 드리셨습니다. 우리 organist 양하영 선생님께서 반주를 하셨는데 바로 전에 와가지고서는 그 곡을 들이밀고 이거 좀 E flat으로 해주세요.
E flat으로 연주 잘했습니다. 정말 아름다운 곡을 이제 선사를 드리는 걸 제가 받고 그거를 녹화한 것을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. 잘 감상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같이 하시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름다운 곡, 그 안에 들어있는 그 개인의 신앙이 간증되는 그것을 들어주시고 정말 끝까지 숨을 내쉴 수 없는, 정말 숨을 쉴 수가 없는 그런 감동이 저한테 있었습니다. 여러분께 선사합니다.
정말 잘 들으셨죠? 정말 감동적인 연주였습니다. 이 정호윤 선생님은 정말 제가 물론 좋아할 뿐만 아니라 일찍이 서울대학교 음대를 졸업하시고 베를린 음대에서 수학을 하시고 정말 구라파에서는 뭐 최고의 지금 자리를 갖고 계십니다. 당연히 종합 콩쿠르도 1등하시고 세계적인 유수의 콩쿠르에 다 1등하신 정말 대단하신 분이고요. 바로 얼마 전에 1월 달에 런던의 코벤트 가든에서 premiere로 데뷔를 하셨습니다. 정말 기뻐하셨죠. 베르디의 라트라비아타에서 나오는 알프레도 제르몽의 역을 맡아서 정말 최고로 연주를 하셨습니다. 이제는 뭐 세계적으로 못 가본 곳이 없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 자리는 사실 그 후암동 제 커피 공방이 있는 음악실입니다. 한 10평 되는 자리인데 요 앞에 보이는 거는 제 기계들이고, 기계들이라면 뭐 굉장히 잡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눈에 딱 보이는 게 맥킨토시 275, 퀵실버 60, 하만 카돈, 네, 뭐 데논 기계들, 그리고 여기 있는 PC 오디오, 뭐 여러 가지 기계들이 많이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게 되면 제가 모두 한번 소개를 드리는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시작하기 전에 맨 앞에 보여드렸던 그거는 이 방의 뒤쪽인데, 거기는 제가 한 3000장 정도 가지고 있는 CD와 LP와 DVD와 또 그 블루레이를 가지고 있는데, 제가 좋아하는 음악들을 나중에 선정을 해서 여러분께 많은 걸 보여드리고 또 얘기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갖겠습니다. 오늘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. 오늘은 Vlog number 5. Bye bye.